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어, 어? 뭐 해야 되지? 가 아니고, 어. 보자. 아, 요거 하고, 보자. 일단 서고 다섯 판 가고, 어, 그 다음에 이거, 아니다. 오늘, 오늘은 서고 다 돌까? 서고로 그냥 쭉 돌아버릴까? 그게 나을 것 같긴 하네. 음, 서고 쭉 돌죠, 오늘은. 자, 어제 이제 그 DDC 해가지고, 어, 박종민 디렉터님이 나오셔가지고 그거 했었죠. 그거 관련해가지고 그 좀 요약을 해드리자면은, 일단은 지금 있는 안개신 관련해가지고 패턴이 개선된다고 합니다.
안계신님은 우리를 언제나 지켜보고 있을 거예요.
어, 완화된다고 보면 되겠죠. 그래가지고 뭐 클리어 시간이 아마 줄어들 것 같고, 뭐 저는 이제 지금은 레이드 안 하니까 뭐 상관없는데, 음, 그니까 자세히 모르지.
안계신님은 우리를 언제나 지켜보고
상관없다기보다는. 어쨌든 그게 있었고, 그 다음에 중요한 거만 몇 가지 이제 요약을 해드리면은, 성장 시스템이 삭제가 됩니다.
궁금한 게 있으신가요?
성장 시스템이 삭제가 되면서 그 레벨이 아마 장비 레벨은 전부 다 육십으로 통일이 될 거고요. 네, 무기는 그대로, 무기는 그대로 될 거고, 음, 그 다음에 특성 같은 경우에도 아마 그 육십 레벨 기준으로 될 거라 그렇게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명성도 아마 육십 레벨 기준으로 고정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렇게 고정이 되고, 이제는 이제 중폭이나 아니면은 마부 이거 해가지고 그 명성 컷이 나겠죠. 그 카지노 X 그렇게 되고, 그 다음에 미래 이야기인데, 이거는 저거 뭐야, 그 룬이랑 탈리스만 씨피 삭제한다고 합니다. 그렇게 삭제가 됐고, 어, 새로운 시즌은 이십오 년 일월, 그러니까 이십오 년 초, 초죠. 에, 초에 새로운 시즌 시작한다고 합니다. 그때부터는 당연히 이제 커스텀 관련은 없다고 해요. 없어지고, 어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 있지? 그 다음에 여, 여격투가 도트 같은 경우에는 시월 십칠일. 그리고 안개신 하드 같은 경우에는 경우에도 여격투가 도트 제품이랑 똑같이 옵니다. 시월 십칠일 그렇게 오고, 어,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는 그 다음에는 뭐 로드맵이 나왔었는데, 원래 인공신 나벨이 그 올해 마-, 올해 하반기에 나올 예정이었는데, 근데 그게 삭제가 됐어요. 그게 삭제가 되고 내년, 그러니까 중천 스토리가 나오면서 그 이후에 나벨 레이드가 나온다고 합니다. 인공신 나벨 레이드. 그리고 이제 중천이 나오면서 레기온도 이제 나오고, 그 베, 베네스? 베니스? 하여튼 그거 해가지고 레기온이 하나 나온다고 해요. 그렇게 됐고요. 음, 뭐 그거 다음에는 뭐 딱히 없어요. 그거 외에는 뭐 딱히 없고. 잠깐만, 나 이거 또 안 바꿨네. 뇌강으로 안 바꿨어. 어쨌든 거기까지가 이제 요약입니다. 그 주요 내용을 요약했고, 뭐 그 소-, 사소한 거는 저기 어디야, 나중에 뭐 개발자 노트나 그런 걸로 <coughs> 아이고 죄송합니다. 아이고, 아마 그걸로 음, 그 요약해 주실 거예요. 어떻게 그 앞으로 할 거다. 그 로드맵 같은 경우에도 찾아보면은 나오긴 해요. 인터넷에 찾아보면 뭐 구글에 검색하던가 그러면은 나오긴 합니다. 아, 뭐 어쨌든 그래가지고 지금 그 성장이 삭제되기 때문에 그 다음 주 목요일까지, 다음 주 목요일 점검 전까지 기준으로 해가지고 육백육십 작을 한 사람들한테는 저거 뭐야, 그 보상을 준다고 하죠. 남자 캐릭 같은 경우에는 로페즈 망토, 여캐 같은 경우에는 그 안개신 망토 요렇게 주고요.
지금 이 순간이 기록해줄 거야.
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그 중천 시즌이 왔을 때 벨트 보주가 그 갱신된다고 해요. 그래서 그거 관련해 가지고 그거 그 보주도 준다고 합니다. 그래가지고 음 지금 힘의 정수 가격이 그래서 많이 올라갔죠. 그것 때문에. 아, 여기도 있구나. 아이고, 뭐 됐다. 뭐 저것도 겨울이니까. 자, 중재자 가도록 하죠.
뭐 저는 뭐 주력 캐릭 관련해서는 대부분 육백육십 작이 아마 수요일까지는 될 거라 상관없지만은, 혹시나 이제 안 되시는 분들은 그 부캐를, 부캐 아이템이든 해가지고, 어, 초월해가지고, 음, 갈아가지고 육백육십 작을 완성을 시키든가 해야 하면은 좋을 거예요. 뭐 욕심 없으신 분들은 그냥 냅두는 거지만은, 그러니까 그게 왜 가능하냐면은 일단은 그 부캐가, 아 근데 이거는 좀 그렇긴 해. 그러니까 그 부캐도 그 키우는 애면은 그 나중에 주화를 받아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성장 시스템이 없어지면서 따로 이제 주화를 챙겨준다고 해요. 그 레벨에 따라서, 그 장비 레벨에 따라서 주화를 챙겨주는데, 이제 거기서 creature라던가, 그러니까 그 스킨용 creature, 아니면 이제 태초 융합석 그 항아리 그런 것도 준다고 해가지고, 어, 그 잘 생각하고 그 배 갈라야, 에, 배 가른다는 좀 그 표현이 좀 그렇고, 그, 그 초월을 좀 해줘야 돼요. 음. 어쨌든 그렇게 하면은 뭐 중간중간 주요 내역들은 음, 다 이야기 드렸는 것 같네요. 그러니까 엄청 큰 결단이었죠. 그냥 그 뭐야 저거 어제 방송하기 전에, 아니 그 방송하기 그 방송 초반부터 그 단어가 나왔어요. 큰 결단, 결단을 내렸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. 그래서 뭔 결단이지 이랬는데 진짜 들어보니까 진짜 큰 결단이야. 일단 성장 삭제하고, 그 다음에 티피 룬 탈리 이거 삭제가 진짜 커요. 티피 룬 탈리 삭제가 그것 때문에 맨날 그 유저들이 그거 고통받았잖아. 맨날 그, 그 레벨 고정해가지고 이거 스킬 몰빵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맨날 그거 했었는데 그게 얘 삭제가 되니까. 아 그래, 그거 관련해가지고 그 풀티칭호 있죠. 풀티칭호나 아니면은 그 레어 무기, 무기 아바타 그거 레벨 같은 경우에도 세라샵에서 무료로 바꿀 수 있대요. 그러니까 칭호 풀티가 레벨 삼십오짜리 들고 있었어. 근데 내가 이제 삼십오짜리 안 쓰고 다른 걸 좀 써봐야겠다 이러면은 거기 이제 세라샵 들어가가지고 그걸로 레벨을 바꾸면 되죠. 어, 무료로 바꿔준대. 그 무기 아바타 같은 경우에도 그렇대요. 그래서 아마 레어 무기 아바타들이 지금 가격이 좀 많이 올라갔을 거예요. 그것 때문에.
그리고 지금 오라랑 크리처 같은 경우에는 갱신이 됐지만은 음, 저거 칭호는 아직 갱신을 안 할 예정이랍니다.
제국은 여러분을 위해 움직이고 있어요.
음, 그래가지고 그 이번 주까지가 패키지, 아, 다음 주죠. 아, 다음 주까지 패키지 팔고, 그 다음에 다음에 나오는 그 패키지에서는 그 칭호가 갱신이 안 된다고 해요. 어, 사람들이 많이 걱정해가지고 그거 언급해 주시더라고요. 뭐 이 정도면은 진짜로 다 한 것 같긴 하네요. 음, 뭐 큰 내역들은 다 이야기 드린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뭐 중재자도 다 돌았고 장비 좀 정리해볼까요? 음, 이렇게 가면 되겠다. 자, 일단 성장 전입니다. 어제보다 명성이 좀 높을 거예요. 왜냐면은 보조 특성 요거, 요거 두 개, 한 개씩 찍었거든요. 음, 백 남아가지고 그렇게 됐고요. 자, 일단 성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, 오십삼 레벨. 이제 성장을 해도 명성 얼마 안 오를 거예요. 그러니까 성장이 얼마 안 될 겁니다. 이제 성장을 오십 레벨부터는 성장이 많이 힘들어가지고, 음, 그렇게 돼가지고. 자, 어쨌든 요렇게 해가지고 오늘자 성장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, 다 던져야지. 그러니까 그 육백육십 작 안 됐는데 그 간당간당 하면은 뭐 로톤, 로톤 저것도 그렇고 그 열심히 뭐 중재자나 서고를 열심히 돌아야죠. 음, 뭐 하다 보면 또 되지 않겠습니까? 음. 다섯 개, 여섯 개 채우겠는데? 아, 다섯 개네요. 그래도 좀 적당히 채웠네. 다 던졌네요. 자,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 뵙죠.